옛날 옛날 동해안에 접한 작은 마을 영덕에는 특별한 하늘과 바다가 있었다. 이곳은 겨울이면 하얀 눈이 펑펑 내려 아름다운 설경을 이뤘고 여름이면 푸른 파도가 마을을 감싸듯이 날아들었다. 하지만 그 무렵 누구도 알지 못한 신비한 바닷속 세계가 존재하고 있었다. 바닷가 마을 애인 영덕에는 어린 소녀 하은이가 살고 있었다. 하은이는 매일 바닷가에 나가 조개 껍질을 줍고 물고기와 놀곤 했다. 어떤 날 하은이는 친구들과 바위 근처에서 놀다 빛나는 보석 같은 것을 발견했다. 그 보석은 꼭 무지개 빛을 띠고 있었다. 호기심이 많은 하은이는 그 보석을 주워 자세히 살펴보았다. 그날 밤 하은이는 이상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그녀는 물속으로 계속 빨려 들어가더니 어느새 아름답고 눈부신 바닷속 도시 한복판에 서 있었다. 그 도시는 크리스탈처럼 빛나는 집들과 알록달록한 산호로 가득 차 있었다. 바다 생물들이 마을 사람처럼 다정하게 인사를 하며 지나갔다. 하은이는 꿈속 바닷속 도시의 존재를 알고 신비롭지만 어딘지 모르게 익숙한 느낌이 들었다. 다음 날 그녀는 다시 그 보석을 가지고 바닷가로 나갔다. 그녀가 보석을 물에 담그자 물속에서 거대한 고래가 나타났다. 고래는 장엄한 목소리로 하은이에게 말했다. 너는 우리의 세계를 발견한 선택받은 이구나. 우리 물속의 도움을 받아야 할 때 너는 이 빛을 이용하여 여행할 수 있다. 그래서 하은이는 매일 고래에게 물속 세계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다. 어느 날 영덕 마을에 큰 폭풍이 몰아쳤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불안에 떨며 마을을 지키기 위해 애썼다. 하은이는 자신의 능력을 사용할 때가 왔다고 확신했다. 그녀는 다시 보석을 물에 담그고 고래와 함께 바닷속 세계로 들어갔다. 바닷속 세계의 도움으로 하은이는 마을을 지킬 수 있는 비밀을 알아냈고 물속 친구들의 힘을 빌려 폭풍을 무사히 막아냈다. 이후로도 하은이는 바닷속 세계와 지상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 마을 사람들에게 물속 생물들의 지혜와 도움을 전했다. 결국 영덕의 사람들은 하은이와 바닷속 세계에 대한 믿음과 사랑을 간직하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하은이의 모험은 이처럼 끝이 났지만 영덕의 바다를 돌아볼 때면 누구나 그 신비로운 빛깔을 기억해낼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완도에는 맑고 푸른 바다가 있었고 그 바다에는 많은 해산물이 가득했다. 완도 사람들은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삼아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다에 이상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바닷물이 점점 따뜻해지더니 해조류들이 시들고 물고기들이 사라져가는 것이었다. 그때 바다 근처에 사는 한 해녀가 이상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용왕이 나타나 그녀에게 말했다. 바다의 질서가 깨졌다. 이대로 가다간 모든 생명이 사라질 것이니 내가 가진 바다의 조각을 찾아 그 균형을 회복해야 한다.
용왕은 그녀에게 세 가지의 조각을 찾으라 했다. 그것은 산호의 붉은 마음, 조개 속의 진주, 그리고 바다의 눈물이었다. 해녀는 꿈에서 깨어나 용왕의 부탁을 이루기 위해 긴 여정을 떠났다. 그녀는 먼저 산호의 붉은 마음을 찾기 위해 깊은 바다로 들어갔다. 거친 파도와 강한 해류를 견디며 결국 산호초에 도착한 해녀는 빛나는 붉은 산호돌을 발견했다. 그것은 마치 심장이 뛰는 것처럼 따뜻하게 빛나고 있었다. 다음으로 해녀는 조개 속의 진주를 찾으러 갔다. 그녀는 바위 틈에 살며시 숨어있는 작은 조개를 발견했다. 조개를 열자 그 안에서 아름다운 진주가 눈부신 빛을 발하며 반짝였다. 진주는 마치 잃어버린 순수함을 상징하는 그것이었다. 마지막으로 바다의 눈물을 찾기 위해 해녀는 하늘과 바다가 만나는 곳으로 갔다. 거기서 그녀는 은빛 물방울이 떨어지는 구름을 보았다. 그것은 보슬비처럼 내리며 바다 위로 미끄러져 내려갔다. 해녀는 그 물방울이 바로 바다의 눈물이라는 것을 직감했다. 모든 조각을 모은 해녀는 다시 용왕을 찾아갔다. 그녀는 용왕에게 조각들을 바쳤고 용왕은 이를 받으며 감사의 말을 전했다. 너 덕분에 바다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용왕은 조각들을 합쳐 하나의 빛나는 수정구를 만들었고 그것으로 바다에 널리 퍼져 있는 불균형을 바로잡았다. 시간이 흘러 완도의 바다는 흔들림 없이 맑고 풍성해졌다. 사람들은 다시 한번 바다의 선물을 감사히 생각하게 되었고 해녀는 용왕의 부탁을 들어준 이야기로 완도의 전설로 남아 전해졌다. 그녀의 여정은 용기와 희생을 가진 사람만이 이룰 수 있는 것임을 사람들은 알게 되었다. 완도 바다의 전설은 바다의 소중함과 자연의 균형을 지키는 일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는 값진 이야기로 전해졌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산간 지역인 무주에는 기묘하고도 신비로운 나무가 하나 있었다. 그 나무는 마을 사람들에게 현자의 나무라고 불리었으며 이유는 그것이 예언의 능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이었다. 마을 중앙에는 늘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특히 중요한 일이 있을 때면 현자의 나무 아래에서 조언을 구하기도 했다. 어느 날 젊은 농부인 지민은 나무에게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기로 결심했다. 마을의 수확이 매우 좋지 않았고 어떻게 하면 이 극심한 가뭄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알기 어려웠기 때문이다. 지민은 나무 앞에 서서 조용히 마음속으로 질문을 던졌다. 그러자 바람이 불면서 나무 잎사귀가 사르륵 소리를 내며 춤추기 시작했다. 그 순간 지민의 마음속에 하나의 이미지가 떠올랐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강가의 서물을 길어오는 장면처럼 보였다. 지민은 그날 밤 그의 가족과 이웃들에게 나무에서 본 환상에 대해 이야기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의심했으나 지민의 진실한 태도에 곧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모두 함께 강을 찾아 나섰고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잊혀진 옛 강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었다.
강의 물길을 따라 걷다 보니 물이 아직도 존재하는 지점을 찾아낼 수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지민의 안내에 따라 물을 퍼 올리기 시작했고 가뭄에 지친 대지를 적시기 시작했다. 곧바로 농작물은 다시 생기를 되찾았고 마을에는 풍족한 수확이 돌아왔다. 마을 사람들은 지민과 함께 나무에게 다시 감사를 표하러 갔다. 그 이후로도 현자의 나무는 종종 마을 사람들에게 길잡이가 되어 주었으며 마을의 평화와 번영의 상징으로 자리하게 되었다. 이러한 전설은 세월이 흐르면서 이야기를 들려주는 노인들의 입을 통해 변형되고 각색되어 수많은 다른 이야기로 변모해갔지만 각 이야기는 여전히 무주의 마법 같은 자연과 사람들의 지혜에 대한 기억을 잊지 않게 하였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 나무 아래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자연의 소리와 함께 조화로운 삶을 이어나가며 무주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함평 지역에는 넓고 푸른 평야와 특유의 은은한 향기를 내뿜는 연꽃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단지 자연을 자랑하는 공간이 아니라 마을 사람들의 믿음 속에서 신비로운 힘을 간직한 곳으로 여겨졌다. 학이 연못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곳에는 놀랍게도 매년 같은 날 머나먼 하늘에서 학이 날아와 연못 위를 돌다 사라지곤 했다. 마을 사람들은 이 학이 신령한 존재라 믿었고 학이 하늘을 나는 모습은 마치 축복의 의식처럼 여겨졌다. 연못 주변에는 오래된 나무들이 줄지어 있고 나무들 사이로 아련한 길이 이어져 있었다. 사람들은 그 길을 학이 길이라 불렀다. 이 길을 지나면서 사람들은 마음의 소원을 빌곤 했다. 그런 연못 근처에는 환한 마음씨를 지닌 아름다운 딸을 둔 한 농부가 살고 있었다. 그 딸의 이름은 연화로 동네에서 가장 빛나는 미소를 가진 소녀였다. 연화는 매일 아침 연못가에 나가 연꽃을 가꾸는 일을 도왔다. 연화는 연꽃을 보며 늘 이야기하곤 했는데 그녀의 따뜻한 마음이 연못에 깃든다고 믿었다. 어느 날 연화는 연못가에서 하얀 돌을 발견했다. 돌에는 신비한 문양이 새겨져 있었고 연화는 그것이 특별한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녀는 아버지에게 돌을 보여주었고 농부는 곧바로 마을의 현자인 할아버지를 찾아가 자문을 구했다. 할아버지는 돌을 유심히 살피다가 눈을 반짝였다. 이 돌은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조각일세. 이야기에 따르면 이 돌이 연못의 연꽃과 함께 하늘의 학에게 보이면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다리가 생긴다는구나. 할아버지의 말에 따라 연화는 밤이 되어 연못의 중앙에 이 돌을 놓았다. 그리고는 연못을 둘러싸고 춤을 추며 학이 노래를 불렀다. 그 순간 하늘에서는 한 줄기 빛이 내려오며 연못을 감쌌다. 그리고는 그 빛이 학이 형상을 맺고 연못 위를 날았다. 학이 날갯짓에 따라 연못의 연꽃들이 모두 피어나며 환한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 경이로운 장면을 보러 모두 연못가로 모여들었다.
연못가에 모인 사람들은 하나같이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연화의 용맹한 행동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날 이후 연화와 그녀의 가족은 마을의 큰 존경을 받았으며 연못은 더욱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다. 학이 연못, 은그날 이후로 학을 모시는 축제의 중심지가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매년 그날을 기념하며 학을 불러내는 노래와 춤을 이어갔다. 이렇게 함평의 전설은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오며 연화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마음 속에 깊이 새겨져 갔다. 이 전설은 단순히 신비로운 현상이나 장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삶의 지혜와 마음의 연결을 상징하는 이야기로 자리 잡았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전라남도 함평 지역에는 아름다운 나비들이 가득한 나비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특별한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죠. 지금으로부터 수백 년 전 함평은 마법의 땅이라고 불릴 만큼 신비한 자연경관을 자랑했습니다. 특히 어느 봄날 마을 전체가 나비의 날갯짓 소리로 가득 차는 광경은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법 같은 장면 뒤에는 비극적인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마을에는 아름답고 선량한 소녀 아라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라는 마을 사람들을 사랑하며 언제나 미소로 사람들을 대하였습니다. 그녀의 미소 덕분에 주변은 늘 환하고 따뜻한 기운이 감돌았죠. 어느 날 아라는 나비를 쫓아 숲 깊숙이 들어갔다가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이끌던 빛나는 나비를 따라가다가 결국 숲의 가장 깊은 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아라는 신비로운 나비 여신을 만나게 됩니다. 나비 여신은 아라의 따뜻한 마음을 알고 있었고 그녀의 미소가 마을 사람들에게 끼치는 좋은 영향에 감명받아 아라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너의 순수한 마음을 이 숲과 마을에 남겨줘. 그러면 나는 이곳의 나비들이 영원히 모습을 드러내 마을을 지킬 수 있게 할게. 아라는 그런 제안을 받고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마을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마음을 숲에 남기기로 했습니다. 그 이후로 함평의 나비 마을은 언제나 나비들이 넘치게 되었고 이 아름다운 나비들은 마을의 행복과 번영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거닐 때마다 수백 수천의 나비가 날아다니며 환영해 주었고 그날 이후 아라의 전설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고이 간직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봄이 오면 숲을 방문해 아라의 따뜻한 마음을 기리며 큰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렇게 함평은 나비 마을로서의 위상을 유지하게 되었고 전설을 들은 사람들은 이곳을 방문해 나비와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라의 희생을 잊지 않기 위해 해마다 봄이 되면 나비 축제를 열어 그녀를 기리는 의식을 치렀고 이런 전통이 이어지면서 다른 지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함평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축제에서는 다양한 나비 모양의 장식을 만들고 나비의 무늬를 따라 자신만의 예술을 창작하며 즐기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아라의 전설을 되새기며 그의 희생과 사랑 속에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지금도 함평을 방문하면 그를 기리는 동상과 함께 수많은 나비가 그 주변을 날아다니고 아라의 아름다운 영혼이 언제까지나 마을을 지켜보고 있다는 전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평은 전설과 함께 여전히 수많은 방문객들을 끌어들이며 한국의 가장 특별한 동화 같은 마을로 남아 있습니다.